카, 카운터요? 아도겐, 혹시 제 능력이
옵저버 카운터야.
뒤쪽! 오, 그놈이야. 어, 그럼 지금 바로 악귀 잡으러 가는 거야? 가야지. 그놈 안 잡으면 계속해서 악귀를 만들어낼 거 아니야. 잠깐만. 왜? 좀 전에 아도겐이 그랬잖아.
지금까지 자기의 기운을 잘 숨기고 있었는데 이렇게 대놓고 자기의 기운을 내뿜는다니 마치 너희들을 부르고 있는 것 같아.
그건 좀 이상하긴 하네. 그럼 함정 파놓고 우리를 기다린다는 거야? 그 악귀는 다른 악귀들과 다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야. 그럼 어떡하지? 우리도 뭔가 작전이 필요할 것 같은데.
얘들아 잠깐만.
왜 그러세요, 아도겐?
그 악귀와 싸우기 전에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있어.
뭐 어떤 건데요?
너희가 악귀와 싸우다가 만에 하나 최악의 상황으로 너희가 죽게 되면 너희들의 영혼까지 사라지게 될 거야.
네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악귀에게 당한 영혼은 그 악귀의 몸속에 영원히 떠돌아다니게 되거든.
그럼 계속 그 악귀 몸속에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?
음, 영원히.
어, 그건 좀 너무 무서운데?
지금이라도 카운터를 포기하면 싸우지 않아도 돼.
저희가 만약에 포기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다른 카운터를 찾아야지.
그러면 그동안의 악귀는요?
어쩔 수 없지만 지켜보는 수밖에.
음. 그동안 악귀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데. 아니면 또 다른 악귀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.
난 너희들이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존중해.
저 카운터 포기 안 하겠습니다. 제가 안 해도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. 카운터가 돼서 정말 좋았던 건 그런 힘이 생겨서 좋았던 것도 있지만 더 좋은 건 제 힘으로 누군가를 구해줄 수 있다는 거였어요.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고 해도 저는 카운터 계속 하겠습니다. 민주야, 너희들은 그만둬도 돼. 싸우는 상황이 되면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수 없을지도 몰라. 누가 우리 지켜달래? 어? 넌 너 할 일이나 잘해. 난 내 할 일 잘할 테니까. 철수야, 나도 계속 할래. 오늘 카운터 됐는데 벌써 그만둘 순 없잖아. 그리고 내 능력이 필요할지도 모르고.
재민아. 아도겐, 저도 카운터 포기 안 하겠습니다. 저도요.
좋아. 그럼 그 악귀를 꼭 지옥으로 돌려보내줘.
알겠어요. 얘들아, 준비됐지? 응. 잠깐만. 위치는 네가 정확히 알아. 좋았어. 야, 우리 한 명도 죽지 말고 꼭 이렇게 셋이 다시 모이자. 당연한 거 아니야? 아직 여자친구도 못 사귀어봤는데 죽으면 안 되지. 그건 안 죽어도 힘들 것 같은데. 아니거든? 악귀, 우리가 꼭 지옥으로 돌려보낸다. 야, 뭘 그렇게 폼 잡고 서 있냐? 그러니까. 야, 그렇게 폼 잡고 있어봤자 넌 오늘 끝이야. 어우, 겁나 무섭게 생겼네. 쫄지마, 쫄지마.
왜 둘이지? 분명 셋일 텐데.
아이, 그, 그걸 네가 알아서 뭐 하려고?
한 번에 없애려고 했는데.
누구 맘대로 우릴 없지. 저기, 이, 오, 이게, 그, 어, 철수야, 피해! 오, 오, 어. 괜찮냐? 아.
<laughs> 꽁지머리, 꽤나 재밌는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.
꽁지머리라니, 나도 이름 있거든? 야, 악마 주제에 왜 여기 나타나서 인간들을 괴롭히고 난리야. 그러니까 얼른 지옥으로 돌아가 버려.
내가 지옥으로 돌아갈 필요는 없다. 여기를 지옥으로 만들면 그만이니까.
저, 저게 진짜. 민수야, 빨리. 이제 기가 다 모였어. 야, 우리 가기 전에 작전 좀 세우고 가자. 작전? 무슨 작전? 그 악귀가 우리보다 더 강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그치. 그러니까 뒤에서 공격을 하는 거지. 뒤에서? 어떻게? 니들이 시선을 끌어줘. 우리가 시선을 끌어주면 넌 뭐 할 건데? 그동안 뒤에서 아도겐이랑 몰래 기를 모으고 있을게. 아도겐, 저번에 분명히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기를 전달해 주실 수 있다고 하셨었죠?
맞아.
아도겐이랑 기를 합쳐서 한 방에 빵! 그러면 되지 않을까? 양동 작전을 펼치자 이거지?
민수야! 날려버려! 지옥으로 가버려! 음, 말도 안 돼. 아도겐과 민수가 합친 기의 힘을 막아내고 있잖아. 저 악귀 뭐야? 마, 말도 안 돼. 사라졌어. 어, 내 앞이다.
약한 놈부터 하나씩 차례대로.
재민아! 베리야! 어? 저, 저거 뭐야? 에? 뭐야? 뭐 어떻게 된 거야? 아도겐.
그래, 철수야.
제 능력은 치료밖에 없는 건가요? 그 전투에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.
아픈 사람을 안 아프게 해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능력은 없어.
뭐 그렇긴 한데.
철수야, 사람을 안 아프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네? 음, 뭐 잘 고쳐줘야겠죠?
그것도 좋지만 처음부터 다치지 않게 한다면.
네? 다치지 않게 한다고요?
네가 깨닫지 못했을 뿐 너에게 다른 능력도 있어.
무슨 능력이요?
배리어.
배리어요?
방어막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야.
능력 강화 좀 해봤지. 오, 완전 멋있어. 그럼 저놈 공격은 철수 네가 다 막아주는 거지? 최대한 그러게 해볼게. 그럼 난 최대한 공격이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